등비수열 두 번째 유형. 자, 제목이 K항인데 등비수열 일반항 완성해서 몇 번째 항이 얼마야? 이런 거 물어보나 봐. 결국은 또 일반항 잘 구하면 돼요. 알겠지? 자, 문제 봅시다. 1045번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세 번째 항이 8이고 일곱 번째 항이 2분의 1일 때 16분의 1은 몇 번째 항이야? 라고 했으니까 또 첫째 항 공비 알아내야지 뭐. 그치? 자, 또 일곱 번째 항부터 먼저 쓰자. A, R 6제곱. 그치? n-1이니까 요게 답이 2분의 1이라는 힌트를 받은 거고요. 세 번째 항은 A, R 제곱. 요게 8이라는 힌트를 받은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변변 나눌 거예요. 그치? 그러면 또 A는 사라지고 R 6제곱을 R제곱으로 나누니까 R은 4제곱이 됐고, 그치? 2분의 1 나누기 8이니까 16분의 1이 되겠지. 자, 이것도 눈에 확 띄지, 그치? 자, 근데 R 4제곱이 16분의 1이니까 R 값은 2분의 1인데 풀마 2분의 1. 그러면 양수라는 힌트를 받았기 때문에 R은 2분의 1이다 라는 거를 구한 거지. 자, 요 2분의 1은 작은 쪽에 율로 가는 게 좋아요. 알았지? 그러면 R제곱 A니까 4분의 1A가 8이야. A값 첫 번째 항은 그렇지, 32. 됐죠? 쉽지? 뭐 일반항 A에는 첫 항 32 곱하기 공비 2분의 1 그거에 n-1. 자, 일반항은 완성이 됐고요. 자, 16분의 1이 몇 번째 항이야? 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답이 16분의 1이 되는 거. 됐지? 됐죠? 됐죠? 자, 그러면 얘 2분의 자, 이걸 어디다 쓸까요? 자, 여기다 쓰자. 여기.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자, 그러면 32가 이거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좋잖아. 2분의 1에 n-1은 그대로 두고요. 16분의 1은 2분의 1에 4제곱이었어. 그 다음에 32는 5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는 2분의 1에 5제곱이라고 써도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laughs> 2분의 1에 몇 제곱이 되는 거야? 9제곱이 되는 거지? 자, 이해되죠? n-1이 9가 돼야 돼. 자, 그래서 정답은 10항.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치? 자, 32 이항 시킬 때 32분의 1이다 라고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한 거야. 자, 다음 문제.
자, 수열이 또 나타나 있는데요. 첫째 항이 12분의 1, 두 번째가 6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 그래서 요거 요거 더해지고 빼지는 거 아닌 것 같지? 그치? 그래서 또 공비가 먼저 알아낼 거야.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으로 나누면 된다 그랬지? 자, 6분의 1 나누기 12분의 1. 자, 그러면 6분의 1 곱하기 10이니까 얼마니? 2야, 2. 자, 여기서 2씩을 다 곱해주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보이지, 그치? 그래서 공비가 2인 등비수열. 됐지? 자, 일반항 쓰면 AN은 첫 항 12분의 1, 공비 2, n-1 이렇게 됐고요. 자, 문제선 또 요 3분의 512가 몇 번째 항이냐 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3분의 512를 딱 써주면 돼요. 자, 이제부터는 또 계산이지. 그치? 자, 2에 n-1만 딱 남겨놓고요. 자, 12분의 1을 또 우변으로 옮기면 양변에 12 곱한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약분해서 4. 됐지? 그러면 2의 n-1승이, 자, 512가 2의 9제곱이란 말이야. 그것도 4는 2의 제곱이잖아. 그럼 얘가 이쪽이 2의 11제곱이라는 거 뻔히 아니까 n-1이 11이 돼야 되면 답은 12. 그래서 12번째 항이다 라는 거를 또 알아낸 겁니다. 됐지? 자, 1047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3이고 다섯 번째와 일곱 번째의 비를 알려줬네. 그치? 자, 이렇게 나와도 뭐 우리 늘 하던 대로 하면 돼. 자, 다섯 번째 항은 뭐라고 쓰니? AR의 4제곱이라고 쓰잖아. 이거 대 AR의 일곱 번째 항이니까 6제곱. 요게 1대 4. 자, 또 비례식이니까 내항곱, 외항곱. AR 6제곱이 4AR 4제곱. 양변에 A 나누고요. 양변에 R 4제곱으로 나누면 R제곱이 4. 됐지? 이번엔 공비가 음수래. 그러면 R이 풀마 2였는데 마이라고 해주면 되겠네. 됐죠? 자, 이제 첫째 항은 요걸로 구할 수 있겠지? 자, 두 번째 항은 AR인데 요게 마3이라고 그랬으니까 R값이 마2란 말이야. 그러면 A값은 2분의 3이 되겠네.
됐죠? 자, 일반항 완성! 첫 번째 항 2분의 3 곱하기 공비는 마이너스 2, n-1. 자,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A6이니까 여기다 6만 집어넣으면 되지, 그치? 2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2의 5제곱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32가 되겠지. 그러면 3 곱하기 마이너스 얼마니? 16인가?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48. 됐죠? 자, 1048번. 자, 이번에는 첫째 항이 1이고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하여 <coughs> 모든 항이 양수니까 뭐 공비도 양수다라는 표현을 힌트를 받은 거지. 그치? 자, 그리고 로그 2의 a 4제곱이 2다. 자, 갑자기 로그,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지수로 바꿔버릴 수 있잖아. A의 4제곱은 이게 뭔지 진수가 뭔지 알잖아. 그치? 2의 제곱이 얘지, 그치? 2의 제곱. 응? 4네, 4. 네 번째 항이 4야, 네 번째. 네 번째 항이 4. 됐지? 그러면 네 번째 항은 또 우리가 늘 쓰듯이 첫째 항의 공비를 3번 곱한 게 4다. 이렇게 되면 되지. 됐나요? 근데 또 첫째 항도 알려줬어. 첫째 항 1이잖아. 여기다 1 넣으면 공비의 세제곱이 4다라는 것도 구해진 거지. 됐나요? 자, 이제 물어보는 거. 로그 2의 a의 13. 그럼 a13, 13번째 항이 뭐냐고 물어본 거니까 바로 가자. A13은 첫째 항 1이니까 의미 없지? R의 12제곱이 답인데, 그치? R의 세제곱을 알고 있으니까 세제곱의 4제곱이잖아. 그럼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4의 4제곱. 요게 답이야. 됐지? 자, 그러면 얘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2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에 4제곱. 2의 8제곱이지? 끝. 자, <laughs> 그래서 13번째 항이 2의 8제곱이니까 자, 마무리. 자, 로그 2의 A13이 2의 8제곱이니까 자, 8 앞으로 슝 던져서 정답은 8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도 그렇게 또 까다롭지 않지? 자, 49번. 공비가 3인 등비수열에서 여기에 시계값을 구해라. 그냥 뭐 빠르게 정리하자. 알았지? 자, 두 번째 항은 분모부터 AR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 항은 AR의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 여섯 제곱은 AR의 다섯 제곱이고요. 자, 분해. 자, 분자는 AR의 5제곱이고요. 자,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거 안 써도 금방 해.
자, AR8제곱 이렇게 있는데 여기 느낌이 보이니? 요거 약분 뚜뚜뚜뚜뚜. 아, 일단은 처음이니까 다시 여기를 AR로 묶어. 그러면 1 플러스 R제곱 플러스 R 세제곱 이렇게 되지. 분자는 AR의 5제곱으로 묶어. 그러면 1 플러스 R제곱 플러스 R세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약분, 그리고 앞에 거 인수분해 한 것도 약분하면 R 4제곱이 돼요. 알았지? 그러면 공비가 3이라고 했으니까 3의 4제곱 해서 잠깐만. 아, 여기 잘못 썼어. 쏘리, 쏘리. 여기가 4였다. 미안. 그래서 여기가 세제곱이네, 세제곱. 그래서 답은 3의 세제곱. 정답은 27. 이렇게 되네. 알겠지? 자, 이제 나중에 이런 표현의 문제가 나오면 요것만 비교해. 여기 세 칸 차이 나지. 여기도 세 칸 차이 나지. 여기도 세 칸 나지. 그러면 요거 답이 R의 세제곱이야. <laughs> 이렇게 기억해주면 이렇게 굳이 여러 개의 식을 안 써도 풀 수 있겠지, 그치? 자, 요 형태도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